율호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율호 2연속 하한가를 맞이하고 나서 지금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는 율호입니다. 굉장히 수상한 움직임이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꼭 전달드리고자 영상 촬영 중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 너무나도 중요한 영상입니다. 지금 손실 보고 계신 분들 절대 매도하시면 안된다 말씀드리기에 영상 찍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율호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오늘까지 해서 계속적인 기타법인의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많은 물량 어떻게 나온 건지에 대해서 제가 일부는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주주였던 EM플러스에 남아있던 매물들, 상상인 증권에서 매도한 매물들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오늘 한번 수급을 살펴보니 너무나도 수상한 움직임에 교보생명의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오늘 이 교보생명이 110만 주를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엄청난 매도를 해주었던 교보생명, 여러분들 어제와 그저께 합쳐서 250만 주가 넘는 매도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시 한번 교보생명이 110만 주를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주가가 시작가에서 하한가로 누르면서 매도를 한 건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제의 매도 거의 점 하한가로 시작했던 이 구간에서 매도를 했고 다시 한번 오늘 마이너스 10%로 시작했을 때 매수를 해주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결국 작전이 시작됐다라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주가를 어디까지 올릴 것인가? 지금 평균 단가를 얼추 가늠해 봤을 때 750원. 그렇다면 앞으로 2배 수익 1,500원, 그리고 3배 수익 2,150원까지 주가를 꾸준히 올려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증권사가 여러분들 절대 손해볼 짓은 안 한다라는 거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110만 주를 매수한 이 교보생명, 결국에 비싸게 팔고 다시 한번 싸게 110만 주를 매수해 주었다. 이 얘기는 결국 수익을 가져갈 자신이 있기 때문에 매집을 해 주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앞구간에 두 번의 엄청난 매도에 이은 110만 주의 매수라는 거는 여러분들 세력들의 작전이 시작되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 여러분들 지금 손실 보시는 금액 굉장히 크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손실이 최소 본전까지는 찾아갈 수 있는 금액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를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증권사 상상인 증권, 어제 200만 주가 넘는 물량을 매도해 주었습니다. 이 상상인 증권이 어디냐? 지금 과거에 율호의 최대 주주였던 EM플러스, 지금 EM플러스는 감사보고서상 의견 거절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 정지 상태에 있고, 이 거래 정지를 풀기 위해선 재무적으로 해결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이 EM플러스의 상상인 증권이 CB 물량에 대해서 투자 담보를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312만 주를 가지고 있는 상상인 증권인데 지금 이 상상인 증권이 200만 주를 매도하고 100만 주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교보와 상상인 증권의 내용을 봤을 때 여러분들 교보가 지금 두 차례 매도를 진행해 주었고 지금 한 차례 매수를 진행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상상인 증권 한 차례 매도를 진행해 주었고 이 상상인 증권마저 매수를 진행해 주면 여러분들 확실한 세력들의 작전이 시작되는 부분, 그리고 지금 주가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다. 결국에 바닥 구간이 잡혔다라는 얘기이고 앞으로 주가가 세력들에 의해서 올라갈 수 있다. 최소 3배 2150원까지. 여러분들 지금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이 세력들의 작전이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기존의 박스권 안에서 평균 단가를 유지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물탈 수 있을 때 물탈 수 있는 대응을 실천을 해야 되고, 그래야만 주가가 올라가 주었을 때 빠르게 탈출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대응은 바로 최저가, 결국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이밍을 여러분들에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손실 최소화 또는 본전까지 찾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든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급적인 측면을 봤을 때 나올 수 있는 물량들은 웬만하면 다 나왔다. 바닥 구간이 잡혀있고 지금 그 와중에 개인이란 이름으로 세력들이 많이 담고 있습니다. 외국인 또한 엄청난 매수를 해주고 있다. 여러분들 세력들의 작전이 시작되면 주가는 엄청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과거에 세력들이 작전했던 EV 첨단 소재라는 종목입니다. 2,000원 정도의 주가를 유지하고 있던 이 EV 첨단 소재가 작전이 시작되면서 17,780원, 최소 8배 이상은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작전이 한번 시작되면 엄청난 급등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이 율호 또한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올라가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매도가 아닌 우리는 확실한 저점에 대해서 물타기를 진행해야 되고, 그 뒤에 주가가 최고가로 올라가 주었을 때 매도를 해야만 여러분들이 손실 최소화 또는 손실을 본전으로 전환할 수 있고, 이 본전 이후에 수익까지 전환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이 기타 법인의 매도, 증권사의 매도 매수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모든 대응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010-2108-8706 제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율호라고 단 두 글자 남겨주시면 현재 탈출 대응을 위해 율호 주주님들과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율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매도 타이밍, 그리고 세력들의 움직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대응을 안하고 손 놓고 있으면 언제 탈출을 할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대응을 통해서 빠르게 탈출해야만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으니 꼭 상단의 번호로 율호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최저점의 기회, 물탈 수 있는 기회 제가 잡아드릴 거고, 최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기회 또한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이 기회를 잡으셔야만 돈을 벌 수 있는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율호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우리와 같은 대응을 실천하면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때 더욱더 빠르고 높게 올라갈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대응, 돈이 들지 않는 무료 대응입니다. 무료인 만큼 상단의 번호로 율호라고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소통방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 율호라는 글자 뒤에 문자라고 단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에 드리는 대응 모두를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남겨드리고 있으니 꼭 문자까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현재 이 율호의 종목 빠르게 탈출해서 다른 종목으로 수익 볼 수 있게 여러분들 끝까지 대응을 도와드릴 테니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예수금이 남아있는 분들을 위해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율호 결국에 탈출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종목으로 예수금 회복을 위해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히든주와 수익 프로젝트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11월 달에 드린 히든주 두 가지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오롱 티슈진 11월 25일부터 3월 17일까지 3개월간 지켜보고 있던 종목 15,950원에 매수해서 58,000원 굉장히 고점 매도를 진행한 종목입니다. 인보사 치료제 관련주이고 3개월 동안 260% 상승한 2.6배 수익률을 가져간 종목입니다. 그리고 오리엔트 전공 12월 3일부터 3월 18일까지 이 종목 또한 3개월 정도 지켜본 종목이고 1125원부터 1200원까지 굉장히 고점 매도한 종목입니다. 대선 테마주 이재명 테마주이고 900% 9배의 수익률을 가져간 엄청난 종목입니다. 이 오리엔트 전공은 심지어 중간에 분할 매도와 추가 매수를 통해서 한 번의 수익을 더 가져간 엄청나게 성공적인 히든주였습니다. 그럼 제가 4월 달에 준비한 히든주 바로 시총 7,200억 그리고 유통비율 45% 품절주입니다. 조선주 내에서도 기자재, 아직 시장에서 주목받지 못한 기자재 관련주입니다. 목표 수익률 3개월 단기적으로 300% 그리고 장기적으로 1000%까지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유럽 사모펀드에서 7%의 지분을 가져간 이 종목, 괜히 가져갈 리가 없는 종목입니다. 이 품절주들의 특징은 유통비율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너무나 너무나도 많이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4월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고 싶은 구독자분들 상단의 번호 010-2108-8706으로 히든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종목 제가 선물로 준비한 만큼 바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히든주에 이은 수익 프로젝트 200만원으로 5천만원 수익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운영하고 있으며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 상단의 번호 010-2108-8706으로 수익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답장 전달 드릴 겁니다.
제가 매일같이 세력주, 주도주, 급등주, 단타 종목 3개 하루에 3개 이상 추천드리고 있고 하루에 3% 이상 그리고 월 수익률 100%까지 보고 있는 종목들 추천해서 선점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초기 투자금 200만원, 200만원으로 첫 달에 400만원까지 2배 상승, 400에서 800만원 2개월 구간이고요. 3개월 구간 800에서 1600만원, 다달이 2배씩 불리는 프로젝트입니다. 3월달엔 리스크 감소를 위한 400만원 원금 안전형으로 400만원 출금 예정이고 4월달에 1200으로 2400, 그리고 5월달에 2400에서 4800, 총 인출 금액까지 5200만원 수익을 만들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이 프로젝트 통방에서는 300명 한정으로 두고 있고 현재 250명 정도 차 있습니다. 50분 빠르게 선착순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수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5천만원 수익 프로젝트 링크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